네, 오늘 구독자 사연 같이 보겠습니다. 이분은 이제 30대 중반이고요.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랑이라고 하셨습니다. 작년 초에 안산 이 중앙역 인근에 아파트를 좀 매수를 했고 현재 실거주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와 여자친구 모두 직장은 이제 안산이어 가지고 이제 거주에는 만족을 하는데 광명, 뭐 서울 등 상급지로 갈아타는 것이 좀 미련이 된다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. 내년 초면은 비과세는 충족이 되는데 안산은 상승세가 좀 주춤하고 상급지 상승세는 좀 가팔라서 좀 걱정이 된다라고 사연을 주셨고요. 그래서 핵심이 이거 같아요. 질문하시는 게 비과세는 받지 말고 지금이라도 매도 상급지로 갈아타야 되나, 뭐 여유자금은 뭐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 다 이렇게 사연을 주셨는데요. 일단은 안산 같은 경우에 작년 초에 매수를 하셨잖아요. 그래서 비과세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를 지금 매도하면 너무 아깝고요. 비과세를 받고 그 이후에 매도 시점을 좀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신랑분께서는 비과세에 좀 집중을 일단은 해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리고 이제 예비 이제 신부도 있죠. 예비 신부도 있는데 아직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, 그리고 뭐 소액의 여유 자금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이 4천에서 5천을 또 현금을 또 놀리기도 좀 아까운 유동성 장이기 때문에 이 자금을 이용을 해가지고 소액으로 하나, 또 안산 지역을 하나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역을 좀 말씀드릴 거고요. 그래서 추후에 혼인합과 5년 내 비과세를 이렇게 받으시고 상급지를 좀 이동을 하는 그런 계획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즉 가려는 지역 목표를 명확하게 좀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. 즉 상급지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제 직장 위치가 안산이라고 계속 하시면은 뭐 서남권 일대를 거주와 투자로 볼 수 있는 지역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광명 뉴타운도 괜찮고요. 인근에 이제 서울, 뭐 구로나 이런 지역도 괜찮으니까 한번 가려는 지역을 지속적으로 분석을 하고 찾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일단은 현재 1주택을 보유를 했기 때문에요. 추가적으로 다른 1주택자를 갖고 있는 분하고 혼인을 했다라고 하면은 혼인합과 5년 내 비과세 규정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. 예비 신부 명의로 소액 투자를 하셔가지고 이 조항을 적극적으로 좀 활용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즉 본인 명의로는 주택을 매수하지 마시고요. 예비 신부 명의로 주택을 매수하셔가지고 각각 비과세 혹은 이제 하나는 비과세 받고 이제 하나는 일반 과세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. 거주를 안 하면은. 그래서 요 자금을 더해 가지고 좀 상위 급지로 갈아타는 그런 포지션을 좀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안산 일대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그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죠. 신호선 우선 협상 대상자의 발표가 있었었는데 뭐 유력했던 지역이 원래는 의왕하고 안산도 있었는데 그게 좀 빠지고 왕십리역하고 인덕원만 좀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뭐 실망감도 있고 일부 실망 매물, 뭐 매물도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, 뭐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부분을 크게 좀 실망하지 말고 좀 더 지켜보셨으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뭐 최근에 움직임이 안산시 자체적으로도 이제 연장 사업비를 전액 부담하겠다라고 좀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이제 적극적으로 GTX-C를 안산에 적극적으로 좀 연장하기 위해서 뭐 해당 일대 지자체에서는 움직임이 있으니까 좀 긍정적으로 좀 보시고요. 그리고 좀 지금 매도하시면 좀 아깝죠. 뭐 이런 호재들이 나중에 더 나올 수도 있고, 그래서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좀 매도 타이밍이라 보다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런 악재죠. 악재가 될 수는 있겠는데 악재가 나온 상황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안산 일대 소액 투자처를 신부 명의로 좀 검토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 고잔역 일대 왼쪽 편에 보시면은요, 몇 개 어떤 소형 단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해당 일대 소형 평형 단지들이 현재 지금 갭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적은 자금으로도 좀 검토가 가능합니다. 매수할 때 약간의 자금이 부족하다라고 하시면은요, 약간의 신용대출을 좀 활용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, 초지동에 있는 요 단지도 보면은 세대수도 900세대가 넘고요. 연차는 20년차 됐습니다. 그래서 뭐 재건축이 되기까지는 연한이 되진 않았는데 용적률 자체가 126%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향후에 재건축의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은 단지고요. 무엇보다 최근에 시세가 좀 많이 오르지가 않았어요. 그리고 갭이 크지 않기 때문에 검토할 만하고요. 바로 아래쪽에 있는 단지도 뭐 같이 보셔도 됩니다. 역시 뭐 갭이 크지 않고 추가적으로 또 이 단지도 보셔도 되고요. 즉 이제 일부 단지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가가 1억 이하인 지역도 있으니까요. 내가 뭐 주택이 있다, 뭐 다주택자다 라고 하셔도 뭐 취득세는 중과가 안 되니까 뭐 이런 선택지도 있다 라고 좀 살펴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겠습니다. 이 투기과열 지구 재건축 조합원 자격을 얻는 데 있어서 2년 실거주 조항이 이제 완전히 백지화가 됐죠. 그래서 조합 설립을 앞당겨 가지고 뭐 압구정 등은 주요 지역의 집값 상승만 결국에는 뭐 초래하게 된 어떤 그런 정책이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
최근에 트렌드를 보면은 이 59제곱미터 이상의 오피스텔이 청약 경쟁률도 좀 높아지고 있고 시세도 계속 상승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즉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를 좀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또 중요한 게 무주택 요건을 충족을 해가지고 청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정 수요들이 계속적으로 있는 걸로 보여지고 당분간 이렇게 이런 트렌드는 지속이 될 걸로 좀 생각이 됩니다. 또 이제 전체 거래 건수 중에서 이 증여 비중을 봤을 때요, 현 정부에서 3배 이상 증가했다. 역시 이제 부의 대물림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30대 중반이고요. 이제 안산의 직장인이신 1주택자 예비 신랑 분이셨는데요. 본인께서는 일단은 비과세를 좀 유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년 이후에 좀 비과세 받고 상위급지를 갈아타는 걸로 좀 검토를 하시고요. 예비 신부의 명의를 좀 활용하셔가지고 소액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좀 자산을 좀 불릴 수 있는 그런 선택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네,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이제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